여지껏 이렇게 많은 고기는 없었다. 소머리국과 꼬리곰탕을 동시에. 뜨끈한 국물이 떠오르는 계절엔
우와! 황제수라 소머리 꼬리곰탕!
그 비싼 소머리 꼬리곰탕이잖아요.
야들야들한 살 좀 봐.
어우, 맛있어. 역시 소머리 꼬리곰탕이 최고야.
황제수라 소머리 꼬리곰탕. 그 비싸기로 유명한 소꼬리 모두 넣어 진하게 진하게 우려냈다. 여기 국내산 한우 소머리 수육 머리고기 좋은 부위 그득그득 잘 삶아내어 아낌없이 팍팍팍 600g도 700g도 아닌 800g으로 알차게.
우와, 뭐가 이렇게 많아?
이건 진짜 너무 맛있잖아.
그냥 끓이기만 하세요. 색소 일체 없습니다. 국내산 한우 소머리 고기인데도 1인분 4,320원. 매장가의 약 3분의 1 가격이면 푸짐하게 집에서.
야들야들 고기 한 점.
소머리 꼬리곰탕 몸보신의 제일이야.
큰맘 먹어야 비싸게 주고 먹던 꼬리곰탕. 밥만 말아서 잘 익은 김치와 함께 우거지 팍팍 소머리 꼬리곰탕 해장국.
이거 뭐야? 왜 이렇게 맛있어?
진짜 최고다.
너무 맛있다.
어휴, 고기가 너무 연하고 쫄깃쫄깃한데.
찬밥 넣어 후루룩 끓이면 꼬리곰탕 보양주. 떡살 푸짐하게 꼬리곰탕 떡국도 쿡쿡쿡.
식구들 다 모였을 때 소머리 꼬리곰탕 내면 다들 밥 두 그릇씩 먹어요.
살이 푸짐해서 따로 소스에 찍어 드시면 보들보들 쫄깃한 맛 일품.
이야, 소머리 꼬리곰탕 어디 거야? 진짜 제대로다 이거.
이거 황제수라 소머리 꼬리곰탕이잖아.
전무후무한 가격이 왔다. 용량 폭탄 한 팩 무려 800g 대용량 5팩 총 15인분 기적 초특가 69,800원. 한 달 23,266원. 두 세트 30인분은 10,000원 폭탄 할인가에.
아니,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가격이.
그치? 근데 진짜래.
난 두 세트 가져갈게요.
어머, 사장님 최고 최고.
값비싼 속꼬리, 꼬리곰탕에 고기까지 듬뿍듬뿍. 사계절 언제나 맛있게 절대 잊지 마시고 빨리 주문하세요. 소꼬리탕, 소꼬리찜 얼마나 맛있길래. 보양음식 꼬리곰탕, 처진 기력 되찾는다. 먹고 또 먹고 먹고 또 먹는다. 한국인의 힘의 원천 황제수라 소머리 꼬리곰탕.
우와, 뭐 이렇게 살이 많아? 그렇죠, 누님?
아유, 말 시키지 마. <laughs> 어?
좋아요?
맛있어, 맛있어. <laughs>
그 비싸기로 유명한 속꼬리 진하게 진하게 우려냈다. 여기에 국내산 한우, 소머리 수육, 머리고기 좋은 부위 그득그득 잘 삶아내어 아낌없이 팍팍팍. 600g도 700g도 아닌 800g으로 알차게.
야, 기운난다.
야, 여보, 진짜 최고인데 이거.
아이들, 남편 다들 너무 잘 먹어요.
비싸서 엄두도 못 냈던 그 값비싼 속꼬리, 진짜 진짜 힘들게 맞춘 가격 1인분 4,320원. 매장가의 약 3분의 1 가격이면 푸짐하게 집에서 지치고 힘든 일상을 이기는 비결은 역시 소머리 꼬리곰탕.
와, 땀이 쫙 나네.
와, 국물이 정말 끝내줘요.
기운이 펄펄 납니다.
많이 먹고 건강해야지.
고소한 한우 머릿고기를 소스 찍어 맛있게. 고기 먼저 드시고 칼국수 넣어 끓이면 후루루루. 만두만 넣으면 소머리 꼬리곰탕 만둣국. 식구들 다 모였을 때 모두가 하하호호 맛있게 건강하게.
밥 말아 먹으면 정말 든든해요.
황제수라 소머리 꼬리곰탕 네가 제일이야.
여지껏 이렇게 많은 고기는 없었다. 소머리국과 꼬리곰탕을 동시에 먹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. 가을, 겨울, 봄까지 찬바람을 이기고 건강 보양하는 비결은 황제수라 소머리 꼬리곰탕.
이런 가격에 망설이면 안 돼요. 많이 많이 구매하세요.
온 가족이 모였을 때 황제수라 소머리꼬리곰탕 최고라니깐요.
전무후무한 가격이 왔다. 황제수라 소머리 꼬리곰탕. 용량 폭탄 한 팩 무려 800g 대용량 5팩 총 15인분 기적 초특가 69,800원. 한 달 23,266원. 두 세트 30인분은 10,000원 폭탄 할인가에.
세상에 진짜 이 가격이 맞아요?
맛있고 가격 좋고 반했어 정말.
저도 이번에 두 세트 다 구매할 거예요.
황제수라 소머리꼬리곰탕.
맛있게 드시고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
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